이제 갈 길로 헤매다 지쳐서 쓰러져 버렸는데 주께서 친히 보이신 길 버리고 내가 욕망하고 바라던 그 길에서 무너져 버렸는데 우리가 바라던 삶들은 어디에, 꿈꿨던 삶들은 어디에 있는가? 허망한 인생이여, 예수님 우리를 가르쳐 주소서, 깨닫게 하소서. 미련하고 약하고 어리석으니 당신의 온유하고 겸손한 멍에와 지혜와 진리로 우릴 가르치소서,
드라이브 가니까 좋아요. 우리 여기로 가볼까요? 군산대 쪽으로.
아, 싫은데.
음, 군산대로 가는 게 드라이브 코스가 좋아요. 이 긴 밤을 우리 둘이 어떻게 지새울까요?
뭐야?
아빠가 안 들어와요, 집에.
왜?
엄마 싫은가 봐요.
아니, 나한테 맛있는 거 많잖아요.
바라던 삶들은 어디에, 꿈꿨던 삶들은 어디에 있는가?
하...
허망한 인생이여, 예수님 우리를 가르쳐 주소서, 깨닫게 하소서. 미련하고 약하고 어리석으니 당신의 온유하고 겸손한 멍에와 지혜와 진리로
우리 이렇게 가다가 햄버거집 들릴까요? 우와, 밥 먹고 커피 마시고 브라우니 먹고 햄버거까지?
어.
야, 우리 너무 살찌겠다. 어? 맞는 옷이 없어 지금. 다 수선해야 돼.
엄마가 너.
배가 안 들어가, 배가.
엄마. 엄마가 내 어린이날에 먹어야, 먹어야 키가 큰데.
너는, <laughs> 너는 이 학년 중에 제일 커요. 발육이 남달라. 누구 닮아서?
엄마.
누구 닮았어?
엄마. 엄마 닮았어.
<gasps> 야야야, 야야, 하지마.
엄마.
무서워.
야!
아니, 키, 키 큰 건 엄마 닮았다 쳐. 근데 엄마 어렸을 때 너처럼 뚱뚱하지 않았다고.
하소서. 미련하고 약하고 어리석은.
조용히 해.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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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어, 너, 너 조용히 해.
네, 신청해 주신 찬양들 듣고 오니까 또 오늘도 벌써 마쳐야 할 시간이 됐습니다.
조용히 해. 엄마 먹을 거 사줄게.
항상 아쉽지만 또 이렇게 찬양으로 충전했으니까요.
좋아요. 좋아, 좋아,
주말에도 찬양이 주는 위로와 평안으로 행복하시고요.
맛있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연주 찬양 띄워드리면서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어, 이제 찬양 또 한대.
자, 지금까지 내 삶의 노래로 찬양사역자 지선이었습니다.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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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잘 들어보자, 우리 음악 감상.
우리
어, 건들, 어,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엄마 저 화난다. 야, 너, 너, 너 일로 와. 빨리 안 켜? 빨리 켜. 야, 구십일 점 일이라고. 야.
우린 친구니까 장난으로 톡톡 여기서 톡 치고 저기서 톡톡 치고.
아, 나 진짜 짜증난다. 구십일 점 일.
잠깐 멈춰보세요.
뭐,
제발 그만해.
너 엄마 화났어, 지금.
우린 톡 쳤을 뿐인데.
모두가 사이버 학교 폭력에 서해안고속도로 서울 쪽으로.
미안해요.
하... 엄마가 지금 조작할 수가 없잖아, 운전하고 있어서.
야! 그죠? 응, 물어보면서.
당신을 사로잡을 위대한 사랑이 온다.
아, 진짜, 야, 음악 좀 듣자.
다스 뮤지컬 레베카.
사월 십칠일부터 십구일.
어, 아무거나 누르지 마세요. 아, 빨간불아 생겨라. 잠깐만.
여기 햄버거 가게 있으면 좋겠어.
햄버거?
응.
아, 엄마, 잠깐만. 어, 잠깐, 잠깐.
치즈 스틱 먹고 싶어.
잠깐만. 치즈스틱?
치즈 스틱.
피하시기 바랍니다.
조용히. 가만히 있어.
또한 임신부, 육십오 세 이상 노약자, 당뇨병이나 심부전증, 만성호흡기 질환자, 암환자 등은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을 피하시고 불가피하게 의료기관을 방문할 때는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왜 이래, 진짜.
제한적인 지역 감염 상태가 계속 보고되고 있어 최근 중국을 방문하지 않았고 의심자와 접촉한 사실이 없더라도 발열이나 기침, 목 아픔 등의 증상이 있으면 등교나 출근, 외출을 자제하시고 집에서 휴식을 취하면서 사나흘 경과를 관찰합니다.
마스크가 있는데 어떻게 해? 요,
이후 삼십팔 도 이상 고열이 지속되거나 증상이 심해지면 질병관리본부
엄마,
네?
콜센터 일삼삼구 번 또는 지역재난대책본부 콜센터
여기, 여기 거울 없어요?
엄마 차는 쪼매매서.
지역번호 플러스 일이공 번으로 전화해 반드시 먼저 상담을 받고 대중교통 이용을 자제하면서 마스크를 착용한 후
어, 거울 없어. 이거 어떻게, 뭐, 뭐 한 거야, 지금? 뭐, 뭐 한 거야, 너 지금?
와, 신기하다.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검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 그렇게 하지 마. 엄마 화나.
변신했어. 아까 전에 엄마가 한 거.
그리고 코로나십구의 확산 방지를 위해 자가격리자는 격리 장소 외 외출을 하지
하지 마.
뭐야?
마시고 독립된 공간에서 혼자 생활하면서 진료 등 외출이
어?
가만히 있어.
불가피할 경우에는 관할 보건소로 반드시 먼저 연락
우리 엄마 미,
됐다. 출발.
주십시오. 그리고 가족이나 동거인과 대화를 하는 등의 접촉을 피하시고 개인 물품을 사용하는 등 건강수칙을 꼭 준수해 주십시오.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찌쭈, 우리 엄마, 쭈, 우리 엄마 찌쭈,
아울러 격리 장소를 무단 이탈하거나 격리 거부 등 위반 사항이 발생할 때는 관련법에 따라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우리 엄마 찌쭈, 찌쭈. 뭐지, 뭐지를 하고 싶어요.
안전을 지키는 확실한 지식, 극동방송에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제공 코로나십구 예방행동수칙을 알려드렸습니다.
어른들 하긴 아껴요. 하긴 안 돼. 아, 하긴 안 돼. 어린이 약좀 가보세요. 선생님들
우리 저, 저 소용, 소룡동 쪽으로 갈까요, 집에?
선생님도 선생님 똑똑하죠.
극동방송.
뽕나무! 내 세상에
승리하리라. 이천이십 년 극동방송 사역후원 에프엠 구십일 점 일 메가헤르츠 대한민국 선교중심 극동방송입니다. 에이치엘이엔 전북 극동방송에서 아홉 시를 알려드립니다.
잠깐, 잠깐. 어, 뒤에 차 오냐? 잠깐만, 소리, 소리, 소리. 차 온다. 슈. 슈.
드라마 바이블. 드라마 바이블.
엄마, 엄마, 이제 내가 롯데리아 발견하면 엄마한테 알려줄게.
듣는 성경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이 프로그램은 극동방송과 지엔엠 글로벌 문화재단이 함께합니다.
알았지?
네. 슈.
롯데리아를 찾아요. 롯데리아를 찾아요.
잠언 제십삼 장.
너무 배고플 때는 롯데리아가 최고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조용히 해. 엄마 운전하잖아.
귀신 나타나네.
아니하느니라.
귀신이 나타나는 곳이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들어가면 엄청 무섭게.
어, 뒤에 차 온다. 무섭다. 네가 지금 거울 이상하게 해놔서 뒤차가 안 보이잖아, 지금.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엄마 어떻게 사고 나면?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엄마, 오토바이, 오토바이 조심해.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에 이르느니라.
야, 안 보이잖아. 큰일 났네, 이거.
오토바이가 가까이 오고 있어요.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하게 하느니라.
잠깐만, 엄마 밀러 조정 좀 하자. 어, 큰일 났다. 지금 안 보인다.
스스로 부한 채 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채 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laughs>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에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니라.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집게리아. 아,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아, 롯데리아가 왜 안 보이냐고, 롯데리아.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엄마, 근데 롯데리아 왜 안 보여요?
무릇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미련한 자는
여기 롯데리아 없는데?
야!
자기의 미련한 것을 나타내느니라.
아홉 시면 문 닫잖아. 엄마 어떻게 넘어갈 뻔했잖아, 지금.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야, 진짜 너 너무 먹자.
소원을 성취하면 마음에 달아도 미련한 자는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느니라.
너무 먹어.
야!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아야, 아야, 출발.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천천히.
아야, 출발해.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아야, 아야, 출발. 어야, 어야, 출발.
가난한 자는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니와 불의로 말미암아 가산을 탕진하는 자가 있느니라.
어야, 어야, 출발해. 어야, 어야, 출발해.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심히 징계하느니라.
인영아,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래.
의인은 포식하고
그럼 엄마는 인영이를,
롯데리아!
악인의 배는 주리느니라.
인영이를 사랑하니까 매를 엄청 들어야겠다.
롯데리아! 롯데리아!
어?
롯데리아!
롯데리아? 롯데리아가 어딨지?
롯데리아 먹고 싶어요.
저 중앙로는 지금 문 닫았을 테고.
아유.
아, 이 시간은 거의 다 문 닫았어요.
제십사 장.
이게 고집 부릴 거예요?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아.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존하느니라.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느니라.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아니하여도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뱉느니라.
거만한 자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거니와 명철한 자는 지식 얻기가 쉬우니라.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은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그러면 일단은 지금 중앙로 쪽으로 왔으니까 롯데리아가 지금 문을 열었는지 보자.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너 엄마같이 착한 엄마 봤어?
웃을 때에도 마음의 슬픔이 있고
아니,
어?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없어.
마음이 굽은 자는 자기 행위로 보응이 가득하겠고 선한 사람도 자기의
사달라는 거 다 사주고.
그런 사람 없어.
행위로 그러하리라.
어?
엄마밖에 없어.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엄마는 뭐지?
엄마 최고 엄마야.
자기의 행동을 삼가느니라.
엄마가 뭐지? 하늘에서 내려온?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그치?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악한 계교를 붙드는 자는 미움을 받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으로 기업을 삼아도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면류관을 삼느니라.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음, 어디서 가야지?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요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아유, 아유, 아유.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이게 무슨 나는 가라고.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으리라.
에, 딱, 얼른 짝, 얼른 짝, 가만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막혀 있으면 나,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자,
어, 지금 잠 쏟아진다, 엄마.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아, 이쪽으로 가는 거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맛있는 거 맛. 엄마, 근데 여기가 선생님 집이야.
아, 선생님 집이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며
예쁘지?
어, 이쁘네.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근데 선생님 집은 미니 집이야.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니라.
미니 집이야? 우리 집하고 비교돼서 그래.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터널, 터널이에요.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에휴, 에휴, 세상에 너무 파에 갔어.
어.
그래서 하나를 요 빨라고요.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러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은 나타나느니라.
오십이, 오십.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오,
슬기롭게 행하는 신하는 왕에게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치는 신하는 그의 진노를 당하느니라.
엄마 배 진짜 많이 부른데 또 햄버거 먹을 거야? 아,
아니, 햄버거 말고 치즈 스틱.
내가 진짜 너 키우다가 허리 사이즈가 늘어요.
치즈 스틱, 치즈 스틱하고 콜라.
콜라 아까 세 병이나 먹었잖아.
제십오 장.
콜라 딱 한 개.
어린애가 세 병이 뭐야. <laughs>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엄마! 야!
음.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은
<laughs> 내가 빨리 알려서 다행이지?
네.
자니라.
엄마, 나, 나 없으면 큰일 나지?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어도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되느니라.
<gasps> 큰일 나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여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정함이 없느니라.
엄마!
나 근데 어저께 먹었던 수박 생각나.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그치?
다 먹었어, 내가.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엄청 맛있었잖아.
아니, 그거, 그거 내가 다 먹었어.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공의를 따라가는 자는 그가 사랑하시느니라.
어, 그래서 엄마 눈물 흘렸잖아. 먹고 싶어가지고.
도를 배반하는 자는 엄한 징계를 받을 것이요 견책을 싫어하는 자는 죽을 것이니라.
영어는 엄마가 딸을 선물 줬잖아. 왜 그래?
에휴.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의 앞에 드러나거늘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리요.
아, 왜 어린이들은 먹어야.
거만한 자는 견책받기를 좋아하지 아니하며 지혜 있는 자에게로 가지도 아니하느니라.
지금 롯데리아 문 닫은 것 같은데? 봐봐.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문, 문 열었나? 열었나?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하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열지 마! 닫어 그냥! 롯데리아!
열어!
즐기느니라.
문 닫을 것 같아.
고난받는 자는 그날이 다 험악하나
열어라.
롯데리아 싫어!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문 닫아줘!
열,
장인형을
가장의 소득으로
열어라.
살찌게 한 주범, 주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롯데리아!
열어라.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열어라. 힘내. 힘내. 넌데. 아, 가만히 있어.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빨리 들어가.
아, 지금 몇 시지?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지금 아홉 시 십 분인데 열어있네.
야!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울타리 같으나 정직한 자의 길은 대로니라.
여기는 왜 일찍 나는 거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미련한 자는 어미를 업신여기느니라.
빨리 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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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개불이 다 지날 것 같아!
무지한 자는 미련한 것을 즐겨하여도 명철한 자는 그 길을 바르게 하느니라.
빨리 가.
아니, 이 차들이 지금 파란불이잖아요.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고 지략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여기 이, 이 화살표가 있어야 간다고요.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안 그러면 사고 나요.
싫습니다. 그냥 가세요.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지혜로운 자는 위로 향한 생명길로 말미암음으로 그 아래에 있는 스올을 떠나게 되느니라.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시며 과부의 지계를 정하시느니라.
야, 그거 빨리, 빨리 핸드폰 내놔!
악한 꾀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선한 말은 정결하니라. 이익을 탐하는 자는 자기 집을 해롭게 하나 뇌물을 싫어하는 자는 살게 되느니라.
겁나 이렇지. 내 많이 보지 마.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말했습니다. 내 많이 보지 마. 친구들 매우 많이 슈퍼지마 좋아해요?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laughs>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지배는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매우 많이 슈퍼지마 좋아해요? 해봐요, 좋죠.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 있느니라.
여러분 같이 매우 많이 슈퍼지마 춥시다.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야! 너 맞지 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어디서 어디 보인다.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너 맞지 말아요. 어?
이제 화살표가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가는 거예요.
우와!
슈.
빨간불인데? 빨간불인데도 가네.
아니야, 빨간불을 앞으로 가지 말라는 거고 우리는 여기 왼쪽 좌회전.
제십육 장.
엄마 근데 지났어요.
마음의 경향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어, 근데 여기 여기다 주차를 하고 걸어갈 거예요.
아, 귀찮은데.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여기 나 주차를 하고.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